아, 나도 트릭컬 이마트24 콜라보 띠부실 갖고 싶다. 그런 방법 있었지? 트릭컬 이마트24 콜라보 띠부실 얻으러 가자! 오, 드디어 하나 발견! 예! Oh yeah! Holy moly, mamma mia! 예! 에케. 아, 드디어 샀어. 아, <laughs> 나도 드디어 샀어. 자, 일단 이거 한번 까볼까요? <laughs> 와, 드디어 얻었어. 58인가? 오, 귀여워요. <laughs> 오, 58이다.
선배님!
자, 이건 어떨까? 뭐가 나올까? 오, 겨우살이. 여기 뭐가 들어있을까? Who's that 볼따구 에르핀! 오! 대망의 마지막. 예. 야, 그래도 중복은 안 떴다. 시저! 난 활발맘인데. <laughs>